가만히 불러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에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그의 별, 헤롯이 물어본 것은 별이 나타난 때를 물어봤습니다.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서 별이 나타난 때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왜 헤롯의 관심이 그 별이 나타난 때, 이 크로노스라는 단어죠. 언제 이 별이 나타났는지 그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물었어요. 박사들에게. 그 별이 언제 나타났냐는 거예요. 왜 헤롯이 관심이 별이 나타난 때, 왜 여기에 관심이 간 거죠? 근데 이 박사들은요, 어디에 관심 갔냐면은 9절인데요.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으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그곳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예, 박사들은 지금 그의 별을 따르고 있어요. 계속해서 그 별이 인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낮에는 별이 없잖아요. 그들은 밤에만 바라본 거예요.
낮에는 이 별을 보지 못해요. 계속해서 밤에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 별이 볼 수 있는 내 마지막 그 밤중에 그 별을 바라봤어요. 그 별은 이 메시아의 별이에요. 이 별이 아기에게 머무른 것을 동방의 박사들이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별을 보고 매우 기뻐했습니다. 10절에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했어요. 왜냐하면 그 별이 아기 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분은 메시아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받게 되는 자. 그 아기는 메시아예요. 그리고 이렇게 예언되어 있습니다. 우리 5절 6절을 읽겠습니다. 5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그 아기는 다스리는 자예요. 한 다스리는 자가 나올 거라는 거예요. 그는 유대인의 왕이에요. 그래서 동방 박사는 그 태어날 유대인의 왕이기 때문에 그를 위하여 선물을 준비해 왔습니다. 그 아기가 태어났지만 그 아기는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왕에게 합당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에요. 이 세 가지를 그 아기께 드렸어요. 그리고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물어본 헤롯. 그는 거짓말을 했어요. 그는 말합니다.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그는 처음부터 죽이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유대의 왕인데 유대의 왕이 태어났다는 거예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누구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아기 예수 그분을 죽이려고 했던 헤롯은 몰라요. 그는 성경으로 들었어요. 그는 예수를 죽이려고 하려고 사람들에게 물어본 것이 대제사장과 백성들의 서기관들을 모아서 물어봤어요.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성경 귀절로 알았어요. 그래서 제사장들은 말해줬어요. 미가서를 말하면서 유대 땅 베들레헴입니다. 이 말을 들었어요. 베들레헴에 태어날 거라는 것을 성경에 예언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에서는 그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왔기 때문에 예루살렘이 온통 소동이었습니다. 근데 그 예루살렘 중에서 특별히 베들레헴에 예언됐기 때문에 이 베들레헴을 주목하게 됐죠. 이제 알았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인의 왕이 태어날 곳은 베들레헴입니다. 성경으로 알았는데 그 별이 나타난 때를 물어보는 거예요. 7절에 우리가 오늘 본 본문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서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게 되었습니다. 성경으로 이제 알았어요. 베들레헴에 태어난다는 거예요. 미가서에서 예언된 대로 베들레헴에 태어나는구나. 지금 헤롯 왕은 온통 그를 죽일 생각만 했어요. 베들레헴에 오는구나. 그래서 베들레헴에 2살 아래 사내 아이들을 2살 아래를 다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2살 아래니까 2년을 기다린 거예요. 2년 동안 기다리는데 그 사이에 꿈에 이 거짓말을 하는 헤롯 왕에게 속지 않게 꿈에 돌아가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박사들이 동방에서 그 메시아의 별을 보던 그 박사들은 고국으로 돌아갔어요. 2년이 지났습니다.
그 별이 나타난 때, 그때는 성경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아기 예수가 태어난 때는 12월 25일이 아니에요. 그분이 태어난 때는 초막절이에요. 성경에는 이미 누가복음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어요. 아비야 반열에 태어난 그분은 초막절에 태어났습니다. 이미 구약의 제사장의 반차에 따라서 아비야 반열에 태어날 것이 성경은 이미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초막절에 태어난 예수님을 성경에는 사도 요한도 초막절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Tabernacled, 초막절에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누가 언제부터 이것을 바꿨어요? 그것은 카톨릭입니다. 카톨릭은 태양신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1월 1일 날이 태양신의 날이에요. 그날 예수님이 태어난 걸로 바꾼 거예요. 바꿔서 8일 전에 할례를 받게 날짜를 8일을 빼서 12월 25일 날 태어난 것으로 만들어졌어요. 지금은 유튜브가 발달해서 누구든지 진실을 알고자 하면 다 찾을 수 있습니다. 다 찾을 수 있는데 사람들은 이 카톨릭의 영향 아래서 개신교도 성탄절을 다 지킵니다. 성탄절을. 그리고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기뻐하죠. 여러분, 우리들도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것은 초막절 때 태어난 그것이 맞다는 것에 끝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속에 있는 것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그리고 동방의 박사들이 기뻐했습니다. 10절을 읽겠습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여러분, 오늘 우리 속에 이 기쁨, 메시아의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 복음의 기쁜 소식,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는 노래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온 땅에 땅끝까지 전파하지 아니하면 견딜 수 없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우리 속에 그분이 전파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나 또한 동시에 그러면 카톨릭에서는 그 별이 나타난 때, 예수님이 태어난 때, 그때를 고쳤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이미 기록되어 있어요. 초막절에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그 아기 예수가 태어날 때도 초막절이었고 만왕의 왕으로 다시 오실 때도 초막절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초막절을 지키도록 성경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교회들은 초막절을 지키지는 않아요. 저도 이스라엘을 살게 되었을 때 처음에 받은 충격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땅에서는 예수님을 믿는 Messianic Jew, 예수님을 믿게 된 유대 그리스도인들, 그들은 이 고요한 밤, 거룩한 밤도 몰라요. 그걸 몰라서 너무 놀랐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는데 그들은 초막절이 오게 된 것을 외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저는 처음으로 예수님이 초막절에 태어난 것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렇게 동영상이 발달하고 구글 검색이 발달해서 누구든지 진실을 찾고자 하면 찾을 수 있는데도 바뀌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붙들고 있는 것은 기쁨이에요. 이것을 우리들은 거꾸로 놓치면 안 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저도 교회에 처음 나갔을 때 잊을 수가 없어요. 한 달 내내 성극 준비하죠. 크리스마스 칸타타를 준비하죠. 한 달 내내 아기 예수가 태어나는 것을 준비하잖아요. 여러분, 우리 속에 그 기쁨, 성탄절 아기 예수가 태어난 그 기쁨, 동방 박사들이 그 별을 보고 아기 예수가 태어났을 때 머물렀던 그 별을 보고 기뻐하고 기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속에 이 별, 그분은 누굽니까? 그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광명한 새벽별이다 라고 말합니다. 찾아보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28절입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건 두아디라 교회에게 하신 말씀인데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들에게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아니, 새벽별을 준다는 게 왜 기쁨이죠? 새벽별. 다윗은 말합니다. 시편에 내가 새벽을 깨우리라. 주께서 새벽에 도우시리라. 다윗은 어떻게 알았을까요? 다윗은 사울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광야로 도망가야 됐어야 될 인생인데 그는 말합니다. 새벽에 주께서 도우시리라. 다윗은 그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리고 재림하실 때 그분은 King of Kings, 만왕의 왕이에요. 다시 오실 때 그분은 만왕의 왕이에요. 부활 승천하셔서 지금 그분은 우편 보좌에 계십니다. 다시 오실 때는 그분은 유대인의 왕이 아니라 온 땅에 만왕의 왕으로 오십니다. 예. 그래서 성경의 이 요한계시록의 맨 마지막 구절도 봐야 되겠어요. 어디냐면 22장 16절입니다. 재림하실 그분이 직접 말씀하시는 거죠. 예. 요한계시록 22장 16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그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여러분, 예수님 자신이 말합니다. 재림하실 때 그분은 광명한 새벽별입니다. 지금은 마지막 때를 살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 신용카드가 나와서 이 바코드가 나왔을 때도 왜 신용카드가 만들어졌는데 이 바코드가 666이잖아요. 신용카드가 나온 시대를 우리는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는 비트코인에 이르기까지 화폐 자체가 없어지게 되려고 하는 때를 살고 있습니다. 누가 하는 거예요? 네, 자기 때가 다 된 줄 알고, 자기 때가 된 줄 알고 발악을 하는 자, 그는 사탄이죠. 네, 자기 때가 다 된 줄 아는 거예요. 그 자기 때가 누구예요? 만왕의 왕, 그분께서 원수들을 발 아래 두게 하시려고 하실 때입니다. 우리들은 광명한 새벽별이신 예수님을 따라서 깨어있는 삶, 그리고 새벽을 사는 삶, 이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인생이 아무리 캄캄해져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광명한 새벽별은 변함이 없습니다. 새벽에 걸어올 때가 보면은 지금은 겨울이라서 캄캄하지만은요, 이제 걸어갈 때가 이 봄이 되고 하면은요, 하늘에 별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것이 광명한 새벽별이에요. 그것을 모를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 다윗처럼 새벽에 도우시리라. 주님이 부활하시는 순간은 새벽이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주님은 다 알았어요. 누구나 볼 수 있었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도 손과 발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40일 동안 부활하신 모습을 보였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은 아무에게나 보이지 않았습니다. 놀랍게 막달라 마리아와 함께 새벽에 왔던 사람들, 그들에게만 처음으로 부활을 보이셨습니다. 주님은 그때 기다렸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말합니다. 누가 우리에게 무덤 문을 굴려주리요? 근데 이미 천사들은 그에게 말했습니다. 그는 여기 계시지 아니하다. 너희들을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말씀하셨다. 그리고는 세 여자 중에서 막달라 마리아가 있는데요, 동산지기인 줄 알고 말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여러분, 우리 속에 광명한 새벽별이 우리 속에 떠오르는 삶 되기를 축원합니다. 죄송합니다. 한 구절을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사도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가요, 이 재림이 다가올 때를 준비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 후서 1장 19절입니다. 베드로 후서 1장 18절 19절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베드로가 변화산에 했던 경험과 함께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후서 1장 18절 19절을 읽겠습니다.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놀랍게 너는 한 시간도 나와 함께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이것은 12제자 중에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이 베드로가 졸았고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잖아요. 그 새벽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 그가 세 번 부인할 때 닭이 울었어요. 새벽이었습니다. 놀랍게 그가 죽기 전에 베드로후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19절이죠. 이렇게요. 확실한 예언이 우리에게 있는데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여러분, 우리의 마음 속에 샛별이 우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놀랍게 이것을 처음으로 알렸던 사람들은 동방의 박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그의 별을 봤어요. 그 별을 따라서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그곳에 아기 예수를 보았습니다. 똑같죠. 베드로는 그가 죽기 전에 이 베드로 전후서를 통하여 재림의 소망을 알려주면서 마음에 샛별이 떠오르기까지 이 기록된 말씀을 주의하라는 거예요. 부끄럽지만 저도 뇌출혈로 쓰러지기 전에는 몰랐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뇌출혈 때까지는 밤에 안 자는 습관이었습니다. 근데 감사하게 뇌출혈로 인하여 주님은 회개와 함께 바꿔준 것이 새벽을 사랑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노래합니다. 깨어라 나의 영혼아, 비파야 수금아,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베드로도 세 번 부인할 때는 새벽에 닭이 우는 것을 들었잖아요. 그는 지금 말합니다. 마음에 새벽별이 떠오르기까지 말씀을 주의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에 우리는 재림을 준비합니다. 주님이 다가올 때가 되었습니다. 주님은 초막절에 다시 오십니다. 우리들은 이 크리스마스 때가 아니라 때를 지킵니다. 헤롯왕처럼 카톨릭은 잘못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 진리를 전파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축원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재림을 준비하는, 그래서 성령과 신부가 이르기를 참된 교회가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메시아의 별, 새벽별 되신 그분을 따라 사는 삶 되게 하여 주시고, 인생의 절망과 고난과 어려움이 와도 우리의 마음에 샛별이 떠오르기까지, 오 주님, 주님을 저희가 부인하지 않게 하시며, 주님, 저희가 주님을 무시하고 부인하는 삶을 살 때 베드로를 깨우게 하시사 주님 앞에 회개케 하셨던 주님께서 저희들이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샛별로 인하여 저희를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별을 보며 살게 하옵소서. 메시아의 별을 따라 사는 삶 되게 하옵소서. 주여, 이 새벽에 저희가 기도할 때에 성령이여 저희의 기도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거룩한 영이여, 저희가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될지 다윗의 기도를 이끄신 주님께서 저희의 기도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